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쌤튜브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감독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지도와 명령 그리고 자격정지와 관련된 내용들 공부하도록 할게요. 이까지 진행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보칙과 벌칙으로 이 의료법은 끝이 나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감염관리법 빨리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감염관리 또 우리 그 일 급, 이 급 감염병 외우는 것들 되게 어렵고 재밌잖아요, 여러분. 음. 자, 어쨌든 자, 우리 감독 오늘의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제육 장 감독 오십구 조 지도와 명령이에요. 어, 보금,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요거 주체 잘 기억하세요. 시군구청장 아닙니다. 시군구청장 시시한 일 한다 그랬죠? 이런데 못 껴요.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보건의료 정책을 위해서 필요하거나 국민보건에 중대한 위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의료기관이나 의료인에게 필요한 지도와 명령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뭔가 국민의 위해가 중대한 뭔가 이렇게 발견됐다 이러면 누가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병원에 지도나 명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또는 시구청장은, 시군구청장 꼈네요. 꼈어. 그죠? 의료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하거나 의료기관 개설자가 집단으로 휴업하거나 폐업해서 환자 진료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만한 그런 어쨌거나 이게 병원이 진료 안 하고 마음대로 문 닫고 단체로 문 닫고 막 그런 담합행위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의료인이 그냥 자영업자가 아니잖아요. 아픈 사람들은 꼭 치료받아야 되고, 제가 항상 병원은 사회적 책임이 있잖아요. 막 이런 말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집단 휴업이나 폐업해서 어, 그런 환자 진료에 굉장히 좀 우려가 되는 그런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 이러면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야, 문 열어 이렇게 업무 개시 명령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문 닫지 마, 문 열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의료기관 개설자는 정당한 사유 없이 명령 거부할 수 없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문 열어 이렇게 하면 문 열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잘 나와요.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업무 개시 문 열어 하는 거죠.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경우로 옳지 않은 것은 보건복지부 정책을 위해서 필요할 때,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 중단했을 때, 집단으로 휴업했을 때 이런 경우에는 업무 개시해야 되고요. 개설 신, 신호 아니죠? 신고? 병원 문 열겠다고 했는데 삼 개월 내에 업무 개시를 안 했다. 이런 경우에는 문 열어가 아니라 어? 삼 개월이나 지났는데 병원 문 안 열어? 그러면 문 열 생각이 없구나. 개설 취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이 지도와 명령과에 포함된 내용이고요. 보기 사 번은 개설 취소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오고요. 병원이 휴업을 해서 환자 진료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고 있을 때 개설자에게 업무 개시 문 열어 할 수 있는 자 누구다? 이렇게 세 주체가 업무 개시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지도와 명령 조금 헷갈리실 것 같은데, 제 큰 지도와 명령이라는 지도, 명령, 이걸 할 수 있는 것은 보건복지부 장관, 어, 시도지사 인데요. 이 지도와 명령의 항목 중에 병원 문 열어 하는 거 있죠. 개, 개시, 업무 개시. 여기를 하는 이거에는 시, 군, 구청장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병상의 수급 계획 및 수립입니다. 어, 보건복지부 장관은 병상의 합리적인 공급과 배치에 관련된 기본 시책을 오 년마다 수립을 해야 해요. 그래서 어디에 그런 뭐 의료기관이 너무 밀집되진 않았는지 필요 이상으로, 또 어느 지역에는 이런 것들이 의료시설이 부족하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시도지사가 어, 관리 계획을 수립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에 제출 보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의 의료 균형은 좀 맞지 않죠. 그죠? 지방의 인프라가 항상 부족하죠. 자, 다음 감독입니다. 의료인 수급 계획이에요. 보건복지부 장관은 우수한 의료인의 확보와 적절한 공급을 위해서 기본 시책을 수립을 해야 하는 거죠. 의료인이 그냥 하고 싶다고 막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부족하다 이러면 좀 많이 뽑을 수도 있고, 또 뭐 정말 부족하네 이런 막 학교를 좀 더 세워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번에 뭐 우리나라 의사 숫자가 부족해서 의대를 더 확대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계속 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한 십 년 전 얘기이긴 하지만 간호사 숫자가 부족하다 해서 간호대도 막 확대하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간호사 숫자 부족하죠. 그죠? 저처럼 간호사 면허 있어도 삼 교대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딴 일 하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보건복지부 장관이 열심히 수급 계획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급 계획은 보건의료 기본법이라는 것 안에 보건의료 발전 계획과 연계해서 수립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보건의료 기본법 한번 담아봤고요. 보건의료 기본법이라는 거의 목적은 보건의료와 관련된 국민의 권리 의무 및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장의 책임을 정하고 보건과 관련된 수요와 공급, 병원 얼마나 지을 건지, 병상 얼마나 가지고 있을 건지, 의료인을 우리가 얼마나 만들어낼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을 규정하는 것이 보건의료 기본법입니다. 자, 다음이에요. 아까 우리 인력의 수급을 얘기했잖아요. 간호사가 부족해가지고 간호대를 많이 만들어서 간호사를 많이 만들면 이게 해결이 될 줄 알았던데 그래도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계속 나라에서 머리를 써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유휴 간호사들, 면허가 있지만 병원에서 삼 교대를 하기 싫어하고 집에서 이제 있거나 혹은 다른 일을 하는 간호사들을 다시 병원으로 끌어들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만든 것이 간호인력 취업 교육센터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의 가장 큰 사업은요, 유휴 및 이직 간호인력의 취업 교육 지원, 이게 좀 큰 사업이고요. 그건과 관련해서 간호인력의 지속적인 근무를 위한 경력 개발 지원, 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간호사가 부족하니까 면허를 가지고 일 안 하시는 분들 끄집어내 가지고 일하도록 만드는 거고요. 일하는 사람은 그만두지 않고 계속 병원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활동을 하는 거죠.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병원, 우리나라의 간호사가 얼마나 있는지를 파악해야겠죠. 그래서 지역별, 의료기관별 간호 인력에 대해서 인력 확보 얼마나 필요한지 현황 조사를 하고요. 그리고 어, 대학이나 전문대학 이런 데에서 신규 간호 인력에 대한 취업 교육을 지원하는 것들, 그리고 간호 인력의 경력 개발 지원, 유휴 및 이직 간호 인력에 대한 교육 지원, 이런 활동들을 하는 곳이 어디다? 간호 인력 취업 교육센터라는 곳이다. 입니다. 자, 다음은 보고와 업무 검사 등입니다. 어, 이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시도지사 혹은 시군구청장이 병원에서 의료기관 개설자나 의료인이 일 잘하고 있나 한번 가서 보는 거예요. 업무 현황이나 시설 가서 보기도 하고요. 의무기록지, 관계 서류 가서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 맞아? 이렇게 한 거 맞아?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다? 의료기관 개설자 또는 의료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할 수 없다라는 것이 보고와 업무 검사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은 이제 나라에서는 자료 제공을 요청할 수 있어요. 우리 당신 병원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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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데 그거와 관련된 서류 보내줘요. 당, 우리 당신 병원에 요런 내용 궁금하니까 그거와 관련된 진료 기록지랑 명세서 우리한테 보내줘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자료 제공 요청했는데 자료 제공 안 했다. 그런 경우에는 너네 왜 자료 제공 안 했어? 이렇게 해서 여기 어, 뭐 의료인이라든지 의료기관의 장, 그리고 건강보험공단, 병원에 돈 주는 데죠. 심평원 심사평가하는 곳, 그 밖에 행정기관이라든지 단체 등에 대해서 쟤네 뭐 너네가 뭐 달라고 했는, 무슨 서류 달라고 했는데 병원에서 뭐 안 줬어? 그리고 병원은 니네 왜 안 줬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의견이나 진술 요청할 수 있다라는 게 이 육십일 조의 이 항 자료 제공의 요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쨌든 병원에서는 이제 본인이 어떤 불리한 행동을 숨기기 위해서 자료를 내주지 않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다음은 의료기관 회계 기준이에요. 이제 병원 운영을 하는데 이 병원 운영 역시 좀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병원에서는 좀 사이즈가 큰 병원 있죠. 여기 백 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에 대해서는 어, 이 의료기관 회계에 대한 그 회계 서류를 제출을 해야 해요. 의료기관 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죠. 병원을 이렇게 일 년 동안 쭉 운영을 하면서 우리 병원이 원래 돈을 얼만큼 가지고 있었고 올해 한 해가 지나면서 우리 병원에 들어온 수익은 얼만큼인데 우리가 인건비, 재료비, 뭐 홍보비 뭐뭐 해서 지출 얼만큼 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연말에 얼마가 남았고 뭐 세금 얼마 냈다. 이런 것들을 나타낸 게 바로 이 회계이죠. 병원 회계와 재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요 서류, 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기본금 변동계산서, 현금 흐름표 요런 것들로 이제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병원 회계 재무 지금 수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알 필요는 없지만 여기서 회계 기준을 제출해야 하는 병원의 규모가 어느 규모인가라고 했을 때 백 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이다.
이 내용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법규에서는. 자, 다음은 제육십사 조 개설 허가 및 취소 등입니다. 병원을 이제 열어서 잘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뭔가 잘못을 했다든지 뭐 이상한 행동을 했을 때 어? 너 그정, 그런 도덕성 가지고는 병원 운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문 닫아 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누가 누가 명령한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군구청장이 명령을 한대요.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요. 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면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면은 병원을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정지시키거나 개설 허가를 취소하거나 의료기관 폐쇄, 문 닫아! 이렇게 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얼마의 범위에서 정지? 정지의 기간은 일 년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이 아홉 개의 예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병원 열겠다고 얘기했는데 삼 개월 이내에 병원 문 안 여는 거예요. 그럼 어? 석 달이나 지났는데 병원 문 안 여네? 열 생각 없나 보네? 그러면 개설허가 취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번은 무자격자에게 의료행위를 하게 하거나, 이거 계속 사회적으로 이슈 되는 거죠. 그죠? 의료 뭐 장비 업체라든지 뭐 그런 소모품 업체에서 와가지고 수술 대신해주고 이런 것들. 그리고 면허, 의료인에게 면허 사항 이외의 의료행위를 하게 한 때 간호사한테 뭐 쌍꺼풀 수술하게 시켰다든지 이런 것들, 그죠? 틀린 거죠. 그런 경우에 개설허가 취소 혹은 정지가 될 수 있고요. 보기 삼 번, 공무원이 와서 뭐 좀 확인하려고 하는데 뭐 명세서 좀 봅시다, 진료기록지 좀 봅시다 이렇게 했는데 기피하거나 방해한 경우. 사 번, 의료법인이나 비영리법인, 뭐 준정부기관 등등등에서 설립허가가 취소되거나 해산된 때입니다. 어, 어떤 국가기관에서 병원을 문을 열려고 했는데 거기에서 그런 이제 법인 같은 법인 자체 설립 허가가 취소되거나 해산되면 병원도 문 닫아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사, 사 항의 이 번은요. 어, 제삼십삼 조 이 항을 위반해서 의료기관 개설할 때인데요. 이거는 뭐 의사는 병원 열고 병원 열 수 있고 한의사는 한방병원 열 수 있고 조산사는 조산원 열 수 있고 뭐 이런 기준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근데 조산사가 병원을 개설했다. 이렇게 하면은 틀린 거죠, 그죠? 그렇게 개설한 경우 개설허가 취소나 취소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어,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병원 개설과 관련된 시설 규정들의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뭐 약국과 담합을 했다든지 약국이랑 같은 복도를 뭐 공유한다든지 그런 것들 하면은 이 범위 정지나 개설허가 취소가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어, 다만 의료기관 개설자 본인에게 책임이 없는 사유로 제삼십삼 조 칠 항 사 호를 위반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인데 이거는 병원 증축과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예컨대 우리 병원이 오 층 빌딩에 삼 층에 월세를 들어서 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건물주가 이제 불법 증축을 한 거죠. 병원을 갑자기 그 빌딩을 칠 층으로. 그래서 그 불법 증축이 걸렸어요. 근데 그게 이 삼 층에 세 들어산 병원장 잘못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그죠? 본인에게 책임이 없을 경우에는 이 업무 정지나 개설허가 취소 이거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오 조의 이 항 정당한 사유 없이 병원 문 닫는데 폐업 휴업 신고하지 않고 육 개월 이상 의료업 하지 않을 때, 이럴 때도 어, 아니, 너 병원 운영할 생각 없나 보네. 너 정지다, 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고-, 병원이 뭐 잘못한 게 있어가지고 고쳐라 라고 했는데 고치지 않고 시행명령 이, 명령 이행 안 할 때, 그리고 약사법 위반해서 약사와 담합행위 할 때, 어, 병원 정지거나 개설허가 취소. 그리고 팔 번은 병원 폐쇄입니다. 의료기관 개설자가 거짓으로 진료비를 청구하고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때, 우리 이거 그 의료인 면허 박탈에서 얘기 있었죠. 뭐 의료인 시험을 볼 수 없는 사람이라든지 의료인 면허가 취소되는 경우에서 그런 거 있었잖아요. 마약한다든지 뭐 정신질환자라든지 뭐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뭐 이런 것들 있었죠. 그런 경, 그거랑 금고 이상의 형을 받, 받았는데 그 형이 종료되지 아니하였거나 뭐 이 내용들. 그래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그 형이 확정된 때 돈과 관련된 내용으로 의료기관 폐쇄이고요. 어, 진료 잘 봐야 되는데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 개설허가 취소 업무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한 병원에서 갑자기 환자가 우르르 사망했다. 이거 어쩔 수 없는 의료사고였어요 라고 말할 수만은 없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얼마 이내에 일 년 이내의 범위에서 정지하거나 개설허가 취소 또는 의료기관 폐쇄 명령할 수 있다는 내용, 요 내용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우리 개설허가 취소해서 일 번 내용 봤고요. 이제 이 항, 삼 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항 개설 허가를 취소당하거나 폐쇄 명령을 받은 자는 취소된 날이나 폐쇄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그리고 의료업 정지 처분을 받은 자는 그 업무 정지 기간 동안 당연히 의료기관을 개설 운영할 수 없겠죠. 그죠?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다만 제일 항 팔 호, 이 아까 일 항 팔 호가 우리 팔 호가 폐쇄였죠. 그죠? 진료비 거짓 청구. 거짓 청구해가지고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은 경우 그때는 삼 년 안에 의료기관을 개설 운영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뭐 폐쇄하라고 해서 폐쇄했는데 오늘 폐쇄하고 내일 병원 다시 등록 신고하고 뭐 이럴 수, 이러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병원의 운영이 취소됐다든지 폐쇄 명령을 받으면 기본적으로는 육 개월 동안 병원 문 못 연다. 그리고 어, 이 금고 이상의 형을 받거나 이런 경우에는 삼 년 안에 의료기관을 개설할 수 없다라고 정해져 있는 것이 이 번 항목이에요. 자, 다음 면허 취소나 재교부입니다. 어, 이거 아까는 이제 병원 개설을 취소하는 거였고요. 지금은 의료인 면허를 취소하는 거예요. 의료인이 면허 받아가지고 의료행위 잘 하고 있었는데 잘 하고 있다가 뭐 되돌릴 수 없는 정신질환에 걸렸다든지 혹은 잘 하고 있었는데 뭐 마약 사범으로 이렇게 뭐 경찰서에 잡혀갔다든지 이런 면허 취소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번 한번 볼게요. 일 번 제팔 조 결격사유예요. 결격사유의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 당연히 면허 취소겠죠. 그죠? 뭐였는지 다시 리뷰해보자면 정신질환자, 마약했다든지 피성년자, 뭐 피한정자, 그리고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은 경우, 그리고 자격정지, 우리 아까 자격정지 일 년 동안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어, 그 경우에 의료행위를 했다든지 세 번이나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거예요. 이런 사람들 면허 취소입니다. 너 하지 말라고 했는데 세 번이나 똑같은 잘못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한 번 경고해서 너 그거 하지 마 이렇게 했는데 계속 나쁜 짓 하면 어떻게 헤어져야죠. 그죠? 면허 취소예요. 세 번. 그리고 십일 조 일 항은 조건 면허를 삼 년 동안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런 면허 조건을 이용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제사 조의 삼의 일 항 면허 대여한 경우, 남한테 면허 빌려줬을 때 너 그 면허 쓸 생각이 없구나, 남한테 빌려주는 거 보니까 넌 취소야, 이렇게 해서 취소인 거고요. 오 번은 삭제 항목이었고, 육 번 같은 경우에 어, 제사 조의 육 항이 병원에서 일회용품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원장님이 자꾸 일회용품 소독해서 재사용해서 쓰고 그러다가 뭐 C형 간염이 환자들한테 전파되고 이런 것이 밝혀지고 이렇게 돼서 어, 사람의 신체 또는 생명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면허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취소와 관련된 사항이 없어졌다든지 이게 개선할 노력이 이제 확실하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면허를 재교부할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일 항 삼 호가 이제 이 중에서 좀 조금 그래도 덜 잘못한 거죠. 그죠? 조건부 면허 받았는데 그 면허 사항을 잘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 년 후에 다시 면허 재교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항 이 호에서 취소된 경우 일 항 이 호 자격 정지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또 했어. 그리고 세 번이나 자격정지 받았어. 그런 경우에는 이 년, 연애로 따지자면 이 년 뒤에 재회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경우에는 삼 년 이내에 면허를 재교부할 수 없다라는 내용이 면허의 취소와 재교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는 취소였고요. 이제는 좀 그거보다 강도가 약한 거예요. 자격 정지예요. 어, 그거, 그거 너 잘못인데 그거 하면 안 돼. 당분간 반성의 시간을 가지렴. 이라고 하는 게 자격 정지죠. 그죠? 의료인이 이상한 행동을 했을 때 일 년의 범위에서 면허 자격을 정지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의료기관에 의료기관에서 운영을 정지하는 것도 일 년이었잖아요. 그리고 의료인의 자격정지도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자격정지할 수 있어요. 어떤 거? 의료인의 품위를 심하게 손상시키는 행위를 했을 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성폭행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뭐 뉴스에 오르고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경우 품위 심하게 손상시키는 거잖아요. 그럴 때 자격정지 일 년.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돼서 의료행위를 했을 때, 어, 요것도 그죠? 이런 경우 일 년이고요. 어, 또 뭐 진단서, 검안서 이런 것들 사실과 다르게 해서 내용 추가 기록 수정, 의무기록지 내용 바꾼 거 나쁜 활동이죠. 음, 의료인이 아닌 자로 하여금 의료행위를 하게 했을 때, 의료기사한테 그 업무의 범위에 벗어난 행위를 했을 때, 그리고 서류를 위조 변, 변조해서 거짓으로 진료비를 청구했을 때, 그리고 경제적 이익 등을 제공받았을 때, 원장님 수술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이백만 원 금일봉 드릴게요. 이런 거 받았다, 들켰다? 그러면 자격정지 일 년입니다. 자격정지와 관련된 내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조금 헷갈리실 수는 있겠지만 이 자격정지 내용, 그리고 면허의 취소와 재교부 내용, 아까 앞에 있었던 의료기관 개설허가 취소와 관련된 내용들은 굉장히 시험에 나오기 좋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꼼꼼히 풀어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 다 암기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예상 문제 같은 거 푸시면서 이 법 조항을 같이 보면서 비교해서 문제를 푸시면은 조금 조항들을 기억하, 기억이 잘 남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과징금 처분이에요. 아까 우리 병원 문 닫아라 나왔고요. 면허 취소해라 나왔고, 그 밑에는 자격정지 일 년 나왔었죠. 그 밑에 과징금 처분, 벌금 내는 겁니다. 자, 과징금 처분, 어, 의료업을 정지, 병원 문 닫는 거를 가름해서 십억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대요. 십억 너무 많지만 사실 뭐 아산병원 같은 데가 뭔가 의료업 정지 처분을 받은 거예요. 병원 문 닫는 거보다 뭐 한 팔억 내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십억 이하의 과징금 부여할 수 있고, 이 과징금은 몇 회까지? 세 번까지, 삼, 세 판, 세 번까지 봐준다라는 거예요. 세 번까지 과징금 돈으로 이렇게 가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이 과징금을 부과하는 위반 행위와 종류 정도에 따른 과징금 액수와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오늘 구강 감독에 대해서 내용 쭉 알아봤어요. 어, 감독에는 조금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암기가 필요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조금 꼼-, 꼼꼼히 정성 들여 공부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요즘 날씨 너무 좋아서 나가 놀고 싶은데 원래 날씨 좋은 날이 공부하기도 좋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이고 항상 저도 여러분에게 응원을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